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다, 적정벌 카정.
환자인가 기증자인가 상관없다. 나한텐 똑같다.
아우, 천천히 날렸어야 되는데 멍청한 놈. 오, 뭐야 무빙. 문도 피구하자고? 피구할 거냐고 이 자식아. 피구할 거냐고 이 자식아.
자식들이다. 진짜 맨날 소리 지른다.
피구할 거냐고 이 자식아. 피구할 거냐고 이 자식아. 아까 잘 피하더니 어디까지. 오, 이번 건 잘 피했고.
문도 지나간다. 문도 의료진이다.
퍼스트 블러드.
몇 탑이다.
오, 어쨌든 경치 두 개 놓쳤어요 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엑스레이 좋아 보인다. 문도 엑스레이 찍으면 그렇게 말할 거다.
피구할 거냐고. <laughs> 위로? 아, 까비. 얘 진짜 리얼 쾌락주의자인데 이 친구?
자원에서 마음껏 의술을 펼친다. 거긴 모두 아프다.
와, 도발, 역시 샤코는 도발해야 되긴 하는데. 아, 이거 착취를 못 쌓겠는데? 와, 오히려
박사 시원하게
오히려 근거리인데 먼저 갱킹으로 와주는 센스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빠른 집 판단 나쁘지 않았다. 별로 많이 놓치지도 않고. 근데 진짜 쪼조합에 샤코가 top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 이거 진짜로.
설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자, 어느 쪽이지? 어, 저쪽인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두 번 갱 오는 건 조금 성나가긴 하네 여러분들.
찾아온다.
부럽다 이 친구야. 정글 잘 만나가지고. 내가 딱 좋아하는 정글러야 저 정글이. 부럽다 샤코야.
선물이다.
도발도 하고 매우 부러워요. 그냥 와줘. 이렇게 샤, 샤코 개피인데 왜 안 와주는 거야?
자,
케인 형 안 와줄 거야 한 번을?
의대, 오, 문도 의대다운 남자.
아, 그래, 파밍 잘했다. 이 정도로 만족하자.
아, 괜찮다. 문도 손 씻었다.
와, 또 왔어? 와, 존나 부럽다. 존나 부러워. 존나 부러워 진짜. 씨. 와, 부럽다 부러워. 세 번의 갱킹으로 와줬는데 라인전을 씨에스를 지고 있으면 많이 혼나요 형님아.
문도, 자음도 필투어도 다 국경 없는 문도다.
많이 혼납니다. 또 저도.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케인 진짜 볼 때마다 bottom gank만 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거를 저렇게 무빙을 해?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와, 진짜 씨발. 진짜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야. 대자연의 힘 가고 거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재활 시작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삐뽀 삐뽀 삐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레 컷! 와, 존나 속 시원하네 그냥. 자, 시팅 쳐받고 솔킬 두 번 따여버리기.
뼈돌이다.
와, 계속 시원하네 그냥.
착한 환자는 스티커 아니 어
도발 존나 하고 그냥 시팅까지 받고 최악입니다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인은 단 한 번도 요기의 선을 넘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최고의 정글러입니다. top 입장에서.
나 챙겨 먹어라. 문도 지나간다. 문도 의료진이다.
우와, 와, 또 왔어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얼 지도가다 진짜. 저, 자, 저 새끼. 제발.
처형되었습니다.
좋아 보인다. 문도 엑스레이 찍으면 그렇게 말할 거다.
아, 죽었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라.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턴 나 그냥 top 밀어야 되겠다 이거. 늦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답답하긴 하다 여러분들. 이게 근거리라 가지고 열심히 만들어주려고 노력하고 있긴 하지만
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케인 궁 왜 안 써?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얼 스트레스네. 씨발 아래쪽만 하루 종일 갔는데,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gank 안 오고 아래, 아래쪽만 하루 종일 왔는데 씨발 진짜.
러시브라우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우 씨발 답답해.
형 유튜브 자주 올라와서 좋아질게매.
아유 러시브라인이 너무 고맙고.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초가스가 먹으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사 엘에스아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바로 바로.
마무리.
와, 종타가 미쳤다 그냥. 씨발. 와, 그냥 완벽한 판인데 그냥? 이거지 진짜 얘들아. 진짜 샤코 욕먹어야 돼 진짜로. 이거야 이거야. 거드라 강신문도 미쳤다 그냥. 와, 딜량 봐라 딜량 그냥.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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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통은 고통대로 다 받고 진짜. 노명예까지? 진짜 너네는 사람이 싫다 진짜. 사람이 싫어. 눈물 나는 한판이다 눈물 나는. 이게 진짜 top user들, 다른 라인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진짜 real fact. Top user들이라면 이번 판 진짜 어, 얼마나 이게 힘들었는지 여러분들 기억할, 이날을 기억할 거야. 이날을, 어? 이날을 기억할 거라고.